이번 챕터에서는 Clash Detective라는 이 기능을 통해서 간섭 체크를 수행하고 그리고 그 간섭 체크 결과를 리포트로 출력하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앞서 저장했던 Autodesk 샘플 파일을 열어볼 건데요. 이 앞선 챕터에서 저장했던 Conference Center NWD 파일이 있죠. 선택하고 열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세트를 만들어서 간섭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일일이 만들지 않고도 외부에서 작성된 search set을 가지고 올 수도 있습니다. 먼저 세트를 미리 가지고 와서 진행을 해볼게요. 세트 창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Import Search Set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폴더를 세트 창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Import Search Set이라는 메뉴가 나타납니다. 클릭해 보시고요. 그리고 실습 3번 폴더 안에 있는 이 search set XML 파일이 있죠. 선택하고 열기 해주세요. 그러면 미리 다 만들어져 있는 이런 세트들이 다 나오죠. 이제 가지고 온 selection 세트를 가지고 간섭 체크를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섭 체크 창을 열어줄 건데요. 홈 탭에 보시면 Clash Detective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Clash Detective 창이 열리고 지금 아무것도 선택이 안 되죠. 우선 제일 먼저 할 일은 Add Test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때 이름을 한번 바꿔볼 건데요. Steel 부재랑 덕트와의 간섭을 한번 찾아보겠다라고 이름을 바꿔주시고요. 이제 아래에 이렇게 선택이 되죠. 아래에 Select 탭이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요. 이 Selection A 그리고 B가 있습니다. Selection A, B는 둘 다 이 selection tree가 그대로 두 군데 다 들어와 있다 보시면 됩니다. 네, 이제 간섭 체크를 수행하기 전에 먼저 불필요한 창은 좀 숨겨놓거나 닫아줄 건데요. Selection tree나 그리고 세트, 그리고 오른쪽에 Properties나 그리고 Saved Viewpoint는 다 숨기거나 닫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간섭 체크를 수행해 볼 건데요. 먼저 이렇게 왼쪽 오른쪽에 각각 제가 간섭을 수행하고 싶은 그룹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왼쪽과 오른쪽에서 각각 다른 분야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먼저 선택하기 전에 지금 Standard라고 되어 있는데 Standard 말고 세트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리고 오른쪽에도 세트로 바꿔주시면 저희가 가지고 온 세트가 그대로 이렇게 list up이 되죠. 이제 왼쪽과 오른쪽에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왼쪽에서는 Structural Framing Steel이라고 되어 있는 이 그룹과 그리고 조금 아래로 내려보시면 Structural column이 또 있습니다. 이 두 개를 컨트롤 키를 눌러서 다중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하나만 선택해 볼 건데요. 처음에 보이는 Supply Air System 이 세트 하나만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제 양쪽에서 어떤 그룹 간 간섭을 수행할지 선택을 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 간섭을 어떻게 수행할지 이렇게 다양한 옵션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객체 단위로 간섭 수행을 하는 거죠. 선이나 점에 대한 데이터는 없으니까 이 면 처리로 되어 있는 버튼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시면 세팅이라고 되어 있는 곳을 한번 볼 건데요. 타입을 한번 볼까요? Hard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한번 내려볼게요. 그러면은 hard 외에도 세 가지 타입이 더 있죠. 먼저 hard는 저희가 가장 많이 일반적으로 많이 수행하는 교차 간섭을 확인하고 싶을 때 hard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hard 말고 hard 괄호 안에 conservative라고 되어 있는 이 옵션은 교차 간섭 외에도 그리고 중복된 간섭을 함께 찾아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clearance라고 되어 있는 이 간섭은 저희가 뭐 파이프나 덕트가 지나가는 구간을 미리 확보하고 싶을 때 그 offset 간격을 확인할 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말 그대로 duplicate 복제된, 중복된 객체만 찾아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는 교차 간섭을 수행할 거니까 hard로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그 간섭 범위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Tolerance를 10mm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마쳤으면은 바로 run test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총 7개의 간섭이 이번에 새로 발견됐다 라고 나오죠. 그리고 아래쪽에서는 그 간섭 결과의 리스트가 1번부터 차례대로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서는 이 보여지는 가시성을 좀 조정할 수가 있는데요. Display setting을 확장해 보시면 highlighting을 할 건지 말 건지 선택해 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 객체를 숨길 건지, 이 객체 외에 나머지 객체는 숨길 건지 또는 그냥 투명도만 처리할 건지 선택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items라고 되어 있는 부분 한번 볼게요. 이 부분에서는 어떤 객체랑 어떤 객체가 간섭이 됐는지 그 객체를 좀 더 명확하게 이 레벨별로 그리고 어떤 객체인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또 코멘트를 추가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때 원하는 뭔가 코멘트를 남기고 싶은 이 결과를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보시면 Add Comment라는 버튼이 있죠. 이 메뉴를 수행해 주신 다음에 이제 여기에 입력하고 싶은 내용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조 담당자는 프레임 레벨을 조정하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그대로 OK 해줄게요. 그리고 이 내용이 이렇게 하나 입력되어 있다라고 숫자가 써 있죠. 이제 이 결과를 리포트로 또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리포트로 한번 내보내 볼게요. 이제는 리포트 탭으로 가보시고요. 리포트 탭에서 어떤 내용들을 내보낼 건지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요약된 결과를 내보낼 거죠. Summary라고 되어 있는 이 윗부분을 내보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간섭 포인트, 좌표를 내보낼 거고요. 그리고 찾은 날짜, 간섭이 발견된 날짜 내보낼 거죠. 그리고 assigned는 누구 담당자를 지정하지 않았다면 내보내지 않으셔도 되고요. 저는 이 정도로 설정을 하고 내보내기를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서 내보내기 포맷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XML 말고 HTML 형식으로 그리고 tabular 형태로 내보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Write Report 버튼을 눌러볼게요. 그리고 이제 간섭 체크 결과라고 폴더로 만들고요. 이 안에 내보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해당 폴더를 한번 가볼까요? 그럼 이렇게 어떤 폴더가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HTML 파일이 있습니다. 이 폴더 안에는 간섭 체크 결과에 각각의 이미지들이 그대로 캡처돼서 내보내져 있고요. 그리고 HTML 파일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각각 이미지와 함께 저희가 선택했던 필드들이 그대로 나와 있고요. 저희가 입력했던 코멘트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간섭 체크를 수행하고 리포트를 출력하는 것까지 알아봤습니다.